티비맨
어딨니? 힘에, 힘내.
티비맨 어디니?
너 어딨어?
티비맨 티비맨 어디니?
너 어딨지?
티비맨 어디니?
아쿠.
티비맨 티비맨
어딨니?
티비맨 진짜 어디 갔지?
아, 내 거!
설아, 너 어디다 던졌어?
내 카메라. 너 나 어디 있어? 지터위에 그래.
박쥐 어딨어? 박쥐 여기 있다.
봤지?
박쥐. 도망가!
뭔가
저 잡아먹지 마세요. 어? 그냥 갔네? 으아! 잡아먹지 마. 어?
릴라 저리 가자.
그래?
놀이터에 유령이 있어.
어디 유령이 있어? 으아! 도망가! 도망가!
진짜 유령이 있네.
설아, 도망가!
쭈쭈쭈.
아, 도망가! 설아, 얘 잡아먹어야지.
아, 너무.
아니야, 아직이야. 여기 있어. 유령 여기 있어. 도망가! 먹어, 먹어, 먹어야지. 아.
암남남.
조심해! 어? 밀었나?